울트라기어32 시리즈를 찾고 계신가요? LG 32G600A 울트라기어 32인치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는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를 만족시킬 최고의 선택입니다. 180Hz의 초고주사율과 QHD 해상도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빠른 움직임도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보여줍니다. 커브드 디자인이 몰입감을 높여주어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생생한 감각을 선사하죠. 뛰어난 색 표현력과 빠른 응답 속도 덕분에 경쟁력을 높이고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게이밍에 최적화된 이 모니터로 최고의 몰입감과 선명한 화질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